누군가 끊임없이 자신의 성공과 자랑을 늘어놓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처음에는 대단해 보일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곤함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랑은 순간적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지만 결국에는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스스로도 손해를 보게 되는 행동입니다. 성공, 재산, 건강, 과거의 영광, 인성까지 다섯 가지를 자랑하면 할수록 의외의 부작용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하는 자랑들이 어떻게 오히려 손해를 가져오는지, 그리고 자랑을 현명하게 바꿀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무심코 이런 자랑을 한 적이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모라면 누구나 자녀가 잘 되었을 때 뿌듯함을 느끼고 이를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랑이 때로는 자녀에게 부담이 되고 인간관계에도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녀의 성취를 기뻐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기쁨을 표현하는 방식이 중요합니다. 먼저 자녀를 자랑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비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는 명문대를 나왔어. 혹은 우리 아들은 대기업에 다녀라는 말을 들으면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자녀와 비교하게 됩니다. 이러한 비교는 때로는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상대방에게 열등감을 주고 관계를 어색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녀 자랑이 반복되면 주변 사람들이 부담을 느끼고 점점 멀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자녀의 성취를 기뻐하되 굳이 타인과 비교하는 방식으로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방의 자녀 이야기를 먼저 듣고 공감하는 태도를 가지면 관계를 더 원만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의 자랑이 자녀에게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지나치게 자랑할수록 자녀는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는 회사에서 인정받고 있어 라는 말을 들은 자녀는 계속해서 높은 성과를 유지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설계하지 못하고 부모의 기대를 맞추는 데 집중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응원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응원이 자랑으로 이어질 경우 자녀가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녀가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내가 즐겁다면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더불어 자녀 자랑은 자녀의 사회적 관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지나치게 자녀를 자랑하면 자녀의 주변 사람들은 위축되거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친구나 직장 동료들은 부모의 자랑을 듣고 너희 부모님이 너 그렇게 자랑하시더라? 라고 말할 수 있으며 이는 자녀에게 당혹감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부모님이 내가 승진했다고 하시더라와 같은 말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녀의 성취를 가족 안에서 기쁘게 나누되 타인에게 알리는 것은 자녀의 선택에 맡기는 것이 더 건강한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랑보다 자녀와의 소통을 우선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가 잘된 것을 알리고 싶어 하지만 정작 자녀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녀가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자녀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의 성취보다는 그들이 행복한지를 먼저 살펴보아야 하며 내가 행복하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이 자녀에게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자녀의 성공이 기쁜 것은 당연하지만 자랑이 아닌 응원으로 표현하는 것이 더욱 현명합니다. 자녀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타인과 비교하지 않으며 자녀가 스스로 원하는 삶을 살도록 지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랑은 순간의 기쁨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자녀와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녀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부모의 자랑보다 따뜻한 응원을 보내는 것이 바람직한 태도입니다. 건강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건강을 자랑하는 순간 우리는 오히려 스스로 함정을 만들게 됩니다. 나는 한 번도 병원에 가본 적이 없어. 혹은 나는 감기 한 번 걸리지 않아라고 자랑하는 것은 건강을 과신하게 만들어 결국 방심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랑이 아니라 꾸준한 관리와 예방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자랑하는 것은 방심을 부르는 원인이 됩니다. 건강을 자신하는 사람일수록 정기 검진을 소홀히 할 가능성이 큽니다. 나는 건강하니까 병원에 갈 필요가 없어 라고 생각하다가 조기 발견이 가능한 질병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을 과신하면 운동이나 식습관 관리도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자랑이 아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건강을 자랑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게 할 수 있으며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는 나는 운동하지 않아도 건강해라는 말이 허탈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들이 건강을 걱정하는 상황에서 나는 문제없어 라고 자랑하면 오히려 가족들의 배려를 무시하는 태도로 보일 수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대화에서는 자랑보다는 공유와 공감을 중심으로 나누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 자랑은 더 큰 부작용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쉽게 자랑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신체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나는 지금까지 고혈압이나 당뇨가 없었어라고 말하던 사람도 생활습관이 지속되면 어느 순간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가족력이 없다고 해서 건강을 자랑하는 것은 위험한 태도입니다. 유전적인 요인보다 생활습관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현재 건강하더라도 방심하지 않고 지속적인 건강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언제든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나는 허리가 튼튼해라고 자랑하던 사람이 갑작스러운 허리 디스크로 고생할 수도 있고, 나는 체력이 좋아라고 하던 사람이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순간의 상태가 아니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과정입니다. 현재 건강하다고 해서 자랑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건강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건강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며 겸손한 태도를 가집니다. 건강은 관리하는 것이다. 자랑할 것이 아니라 지켜야 한다는 생각으로 정기 검진을 받고 운동과 식습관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더욱 현명한 태도입니다. 건강을 자랑하는 순간 방심하게 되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관리해야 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건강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정기 검진을 받으며 가족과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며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과거의 명예와 지위를 자랑하는 것은 현재를 잃게 만드는 큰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젊었을 때 성취를 이야기하며 자부심을 느끼지만 이를 반복적으로 강조하다 보면 오히려 삶의 질이 저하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는 분명 의미 있는 부분이지만 그것이 현재의 행복을 방해한다면 결국 후회로 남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머무를수록 현재의 기회를 놓칠 위험이 큽니다. 과거의 성공을 자랑하다 보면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데 소극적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때 높은 직위에 있던 사람이 은퇴 후에도 그 시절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현재를 소홀히 한다면 새로운 취미나 인간관계를 맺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태도는 새로운 경험을 가로막고 현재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을 방해합니다. 따라서 과거의 성취를 자랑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지 고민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과거의 직함과 권위를 내세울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내가 한때는 으로 시작하는 이야기를 반복하면 상대방은 부담을 느끼거나 피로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과거의 직위를 강조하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에게 자신의 우월함을 드러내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때 과거의 지위를 앞세우면 상대방은 거리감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과거의 지위가 아니라 현재의 태도와 소통 방식입니다. 과거의 명예보다 지금의 행동과 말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과거를 자랑하는 이유 중 하나는 자신이 여전히 중요한 존재임을 인정받고 싶은 심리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집착할수록 현재의 자신을 부족하게 느낄 가능성이 큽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자신의 성취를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일수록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심리는 불안감에서 비롯되며 스스로를 증명하려는 강박이 오히려 자신을 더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를 자랑하는 대신 현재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세상은 계속 변화하는데 나만 과거에 머물러 있다면 사회적 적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기술과 문화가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과거의 방식을 고집하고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소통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의 대화에서 내 때는 이랬다라는 말이 반복되면 세대 간의 공감대가 형성되기 어렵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다면 다양한 사람들과 더욱 원활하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존경을 받는 사람은 과거의 성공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현재를 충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의 업적보다 현재 어떤 태도로 삶을 살아가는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과거의 성공에 의존하기보다는 현재를 성실하게 가꾸고 새로운 도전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욱 가치 있는 태도입니다. 결론적으로 과거의 명예와 지위를 자랑하는 것은 순간적인 만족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현재를 잃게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스님께서는 과거는 우리의 뿌리이지만 현재는 우리의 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뿌리가 튼튼해도 꽃을 가꾸지 않으면 그 의미가 사라지는 것처럼 과거가 아무리 화려해도 현재를 소홀히 하면 인생의 가치는 줄어들게 됩니다. 과거를 자랑하는 대신 현재를 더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돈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요소이지만 이를 자랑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돈을 자랑하는 것은 단순히 부러움을 사는 것이 아니라 인간관계를 왜곡하고 불필요한 오해를 초래할 위험이 있습니다. 첫째, 돈 자랑은 부러움이 아닌 시기와 질투를 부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부자의 성공을 축하해주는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질투와 비교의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 모임에서 해외여행과 고급 호텔 이야기를 하는 순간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은 친구들은 위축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랑이 반복되면 관계가 점점 소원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돈을 자랑하는 순간 진정한 인간관계가 아닌 이해타산적인 관계를 만들게 됩니다. 재산을 자랑하면 주변에는 돈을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이게 됩니다. 내가 가진 돈 때문에 다가오는 사람들은 진정한 친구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닥쳤을 때 누가 진정한 인연인지 알게 되며 돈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그 순간 더 큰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돈을 과시하는 순간 돈이 나를 지배할 위험이 있습니다. 돈이 많아 보이면 주변의 기대치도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씀씀이를 유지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항상 명품을 입고 다니며 고급 레스토랑을 즐기던 사람이 갑자기 소비를 줄이게 되면 주변의 반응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돈 자랑이 스스로를 더 큰 소비의 굴레로 밀어넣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 돈을 자랑하면 예상치 못한 금전적 부담을 떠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돈이 많다고 인식하면 금전적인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너 돈 많다며 나한테 좀 빌려줄 수 있어? 라는 말이 오가면서 원치 않는 돈거래가 발생하고 결국 관계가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호의로 빌려주었지만 돈 문제가 개입되면 인간관계가 어색해지고 신뢰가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돈을 자랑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관심을 받지만 점차 사람들은 그를 인간적으로 대하지 않고 재산의 가치로만 바라보게 됩니다. 한 부유한 사업가는 돈이 많으면 사람들은 나에게 친절하지만 그 친절이 나를 위한 것인지 돈을 위한 것인지 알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돈을 자랑하는 순간 신뢰를 잃고 인간관계에서 고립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돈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을 잘 사용하면 삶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자랑하는 순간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을 자랑하기보다는 필요할 때 조용히 나누고 주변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쌓으며 돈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스스로 통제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은 우리의 인생을 위한 도구이지 우리의 가치를 증명하는 수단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정직함과 도덕성을 자랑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한 번도 거짓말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피해를 준 적이 없습니다. 라는 말처럼 자신의 인성을 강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성과 도덕성을 자랑하는 사람일수록 주변에서는 오히려 그 말을 신뢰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도덕성과 인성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인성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욱 빛납니다. 좋은 향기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퍼지듯이 좋은 인성과 도덕성도 자랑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오히려 자랑하는 순간 사람들은 저 사람이 정말 그런 사람일까? 라고 의심하게 됩니다. 인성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올바르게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도덕성 자랑은 타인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나는 남에게 폐를 끼친 적이 없습니다. 라고 자랑하는 사람 앞에서 다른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며 위축될 수 있습니다. 마치 자신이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도덕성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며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인성을 자랑하는 태도는 타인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랑이 많아질수록 실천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말로는 도덕적이라고 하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 자랑은 무의미합니다. 나는 항상 정직합니다. 라고 말하면서도 작은 거짓말을 쉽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진정으로 도덕적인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남들에게 떠벌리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바른 길을 걸어갑니다. 결국 도덕성은 말이 아니라 실천에서 증명됩니다. 또한 자신의 인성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종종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착한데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라는 생각이 들면 자연스럽게 남을 비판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도덕성은 타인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배려하는 데서 나옵니다. 스스로의 도덕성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태도는 타인의 실수를 쉽게 용납하지 못하게 만들며 점차 관계를 단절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국 주변 사람들은 점점 멀어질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인성이 훌륭한 것처럼 보이지만 끊임없이 자신의 도덕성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편하게 다가가기 어려워지고 가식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람 주위에는 진심 어린 관계가 아닌 가식적인 관계만 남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진정한 도덕성은 말이 아니라 실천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며 말이 많아질수록 그 진정성이 퇴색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덕성은 남들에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타인을 판단하기보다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또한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도덕성을 자랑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주변에서 더 많은 존경을 받습니다. 스님께서는 진짜 착한 사람은 내가 착하다고 말하지 않는다. 진짜 정직한 사람은 나는 정직하다고 떠벌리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인성과 도덕성을 자랑하는 순간 그 말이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도덕성이란 말이 아니라 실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인성을 자랑하는 대신 묵묵히 실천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삶의 태도입니다. 자랑을 내려놓으면 우리의 삶에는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성취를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자랑을 하지만 자랑이 많아질수록 인간관계가 삐걱거리기 마련입니다. 반면 자랑을 줄이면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스스로의 만족감도 높아지며 삶의 깊이가 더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랑을 많이 하면 상대방이 불편해하거나 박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편안함을 느끼고 더 가깝게 다가옵니다. 사람들은 자랑하는 사람보다 함께 공감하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또한 자랑을 줄이면 스스로가 더 만족스러워집니다. 자랑을 통해 타인의 인정과 칭찬을 받으려는 마음이 줄어들고 자신의 성취와 삶을 있는 그대로 소중하게 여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진정한 가치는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묵묵히 행동하는 사람이 오히려 신뢰를 얻고 존경받습니다. 큰 나무가 깊은 뿌리를 내리고 겸손하게 서 있는 것처럼 진정한 가치를 가진 사람은 스스로 드러내지 않아도 그 빛을 잃지 않습니다. 또한 자랑보다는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는 것이 더 큰 행복을 가져옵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비교하고 과시하기보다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이 됩니다. 자랑을 줄이면 내면의 평온도 찾아옵니다. 자랑이 많을수록 우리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랑을 내려놓으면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워지고 스스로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인정이 아니라 내면의 평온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자랑을 내려놓는다고 해서 우리의 가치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존경과 신뢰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이 더 깊이 있고 빛나는 법입니다. 겸손함 속에서 인생의 가치를 찾고 자랑 대신 감사와 나눔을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오늘부터 자랑을 내려놓고 더 깊은 관계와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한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지혜의 관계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글로 찾아뵙겠습니다.